한 여성이 백화점 의류 매장을 찾았습니다. 휴대전화로 영상통화를 켠 채 옷을 하나씩 꺼내 화면에 비추는데요. 그걸 본 영상 속 남성은 고개를 젓거나 탐탁지 않은 반응을 보입니다. 이 상황이 길게 이어지자 매장 직원이 여성에게 나가달라고 요청하는데요. 결국 매장에서 쫓겨난 여성, 과연 통화 상대는 누구였을까요?
예, 가족 여러분, 오늘 사연 진짜 정말 기가 찹니다. 팔자에도 없는 아들이 생겼다는 분의 제보네요.
네, 그렇습니다. 제보자는 40대 여성입니다. 10년 전에 결혼을 한번 했는데 아이 없이 이혼한 상황이었어요. 근데 그 후에 안정적인 회사를 다니면서 내 집 마련에도 성공한 그런 여성입니다. 요즘은 일단 뭔가 취미 생활을 하면서 좀 시간을 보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타 소모임에 가입을 했어요.
예.
근데 여기서 2살 연상의 한 남성을 만나게 됐고요. 남성은 저는 앨범까지 낸 기타리스트입니다. 라는 식으로 자기를 소개했어요.
어허.
그러면서 현재는 공공기관과 계약을 맺고 정기 공연도 하고 있다라고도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성이 여러 차례 연락이 와서 호감을 표현했고요. 이 제보자께서 저는 돌싱이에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 나도 아주 오래 사귄 여자친구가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사실혼이나 다름없었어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올해 2월부터 정식으로 교제를 시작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교제를 시작하고 나서부터 남자친구가 자꾸 건망증이 심해지더라.
네, 제일 많이 깜빡깜빡한 게 바로 지갑이었습니다. 밥을 먹으러 가면 항상 그 계산을 할 때 아차, 지갑 놓고 왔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아, 휴대폰으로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제보자가 휴대전화로 결제할 수 있지 않냐라고 얘기를 하면 그런 거 안 쓴대요.
아니면,
그 기능을 안 쓴다고 답을 하는 거예요.
아, 땡땡페이 안 쓴다?
네, 결국 식사 비용을 번번이 제보자가 결제했고요. 남자친구의 차를 탈 때도 비슷했습니다. 자꾸만 기름 넣는 걸 깜빡했다면서 자기가 기름 좀 가득 넣어주면 안 돼? 이렇게 요구를 하는 거예요. 결국 제보자 혹시 주머니 사정이 안 좋은 건지 남자친구에게 직접 물어봤는데요. 이 남자친구 기다렸다는 듯이 좀 많이 어렵다고 하면서 내가 늦둥인데 치매 걸린 어머니 요양원 비용까지 다 대고 있다 이렇게 털어놨습니다. 이 사연을 듣고 제보자는 아, 경제적인 부분은 내가 좀 더 감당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다고 해요.
아, 오빠가 좀 어려운가 보다. 내가 감당해야 되겠다. 이래버리면요. 그때부터는 아주 그냥 맡겨놓은 거 갖다 쓰듯이 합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그 남자가 커플옷을 못 입어봤다고 하니까 그게 좀 안쓰러워서 제가 거 입을까? 그랬더니 백화점에서 사자는 거예요. 국내 브랜드는 싫은가 보다 생각해서 제가 이제 사주게 됐는데 되게 마음에 들어하는 거예요. 한 순간부터 뭐 보지도 않고 막 되게 고급스럽고 색깔도 예쁘고 너무 마음에 든대요. 그러더니 비싸겠네 이러더니 얼마 전 묻지도 않아요. 그냥 끝이에요. 그때부터 좀 이상하긴 했거든요.
아, 박 변호사, 몽끌 땡땡?
좋은 거죠.
예.
이게 어느 순간부터 장바구니처럼 아마 여겼던 것 같아요. 뭐 로션 사달라, 뭐 영양제 사달라 등등 하다가 급기야는 커플옷 좀 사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백화점에 직접 가가지고 영상으로 찍어서 이제 커플옷 같은 걸 보여줬는데 좀 국내 브랜드 얘기를 하면 볼 생각도 없이 아, 저렴한 거 싫어, 아, 아닌 것 같아 막 계속 이렇게 거절을 했고요. 결국 몽끌 땡땡 좀 많이 비싸죠. 좀 아이고 많이 비쌉니다.
예.
몽끌 땡땡을 이렇게 보여주진 않고 몽끌 땡땡 어때 하니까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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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물어보지도 않고 말도 나오기 전에 몽끌 땡땡이 나오니까 뭐 몽끌 하니까 오케이!
아, 말이 나오기도 전에 네 음절 중에 두 음절만 나왔는데.
색깔 뭐 색상 뭐 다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사라. 아주 좋다. 너무 좋은 옷 같다. 라고 하면서 그런 성향을 보이니까 제보자 입장에서 좀 이상하다 이 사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아, 양 변호사님 이거 진짜 그 딱 처음에 딱 이렇게 커트를 하셨어야 되는데.
참 그렇게 이상했을 때 그 잘랐어야 되는데 이미 이제 마음이 갔던 그런 상황인 거고, 이게 문제가 한번 드라이브를 가는데 남자친구가 잠깐 자리를 비웠대요. 근데 휴대전화가 차량하고 연결이 돼 있어서 전화가 오는데 발신자 이름이 굉장히 이상하게 돼 있다는 겁니다. 안산 45 가로 열고 돌싱 옷가게 이렇게 <laughs> 발신자가 떴다라는 거예요. 이상하잖아요. 쎄하잖아요. 느낌이 쎄하잖아요. 그래서 남자친구가 오길래 혹시 만난 여자 또 있냐? 아, 또 있냐?
예.
그냥 직접적으로 물어봤대요. 무슨 소리냐고 발끈하더라는 겁니다. 근데 발끈하면서 보니까 막 휴대전화로 손을 막 뭘 만지더래요. 이거 이상한데 싶어서 또 한 번 기회를 노려서 이 남자친구 휴대전화를 다시 봤더니 그 돌싱녀라고 적었던 그 사람하고 통화했던 내용 있잖아요. 통화 기록이 다 삭제돼 있더랍니다.
자, 이쯤 되면 누구나 상상할 수 있는 거. 그럼 내 이름은 어떻게 저장돼 있었을까? 이런 궁금증이겠죠? 직접 들어보시죠.
저장된 내 이름은 뭔가 하고 봤더니 이름 세 글자, 제 이름 세 글자 하고 지역, 그리고 가로 열고 돌싱, 대기업, 가로 닫고 딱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약간 돌싱들만 이렇게 꼬셔서, 그러니까 마음 약하고 돈 쓸 것 같은 돌싱들만 이렇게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아, 진짜 미치겠더라고요.
아, 진짜 나도 미치겠다. 듣는 나도.
진짜 미치겠죠. 평소에는 제보자를 자기야라고 부르는 남자친구인데 휴대전화에 이름 세 글자에 지역 그리고 돌싱 대기업이라는 정보를 적어놨고요. 저기 X로 돼 있는 거 있죠. 그게 이 제보자랑 사귄 날짜였다고 해요.
아,
제보자가 도대체 이 저장명 무슨 뜻일까? 친구들이랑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여러 여자를 만나면서 헷갈리지 않으려고 이렇게 저장한 게 아닐까.
날짜가 되게 실수하기 쉬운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귄 날짜까지 적어놨겠죠. 이 큰 배신감을 느낀 제보자, 일단 남자친구한테 먼저 연락을 하지 말자라고 다짐을 하고 연락을 하지 않았더니 남자친구가 자기야 삐졌어 하고 문자를 한 통 보냅니다.
그리고 계속 연락을 안 하니까 본인도 그냥 똑같이 연락을 끊어버린 거예요. 근데 결국 제보자가 남자친구한테 먼저 연락을 해서 헤어지더라도 확실하게 헤어지고 끝내자라고 얘기를 하면서 데이트 비용은 됐다.
음. 음. 어. 어.
하지만 네 개인 물품을 사줬던 돈은 돌려달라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몽클. 어.
자, 남자친구 바로 제보자 연락처 차단했고요. SNS 팔로우까지 끊었습니다.
아이고, 박 변호사님.
그렇죠. 그래서 뭐 좀 만난 날짜는 좀 기억을 하든가 그걸 저건 뭐 잘했다는 건 아닙니다. 뭐 그것 때문에 이제 알게 됐던 것도 사실이고요. 또 이렇게 차단을 했는데 이 사람 이렇게 돌싱이나 이런 좀 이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생활비를 충당하고 이런 것도 반복하는 것도 생각이 돼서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다 제보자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공연한다고 했거든, 기타.
아, 예, 예.
그래서 그 장소나 이 공공기관에 가보니까 그런 사람 없대요. 그래서 계약한 적도 없다 해서 이건 거짓말로 보이고 온라인 검색을 해보니까 남성이 냈다는 앨범은 존재를 합니다.
어.
그러니까 뭐 조금은 있는데 과장했거나 약간 거짓말한 것 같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무엇보다도 이 제보자 입장에서는 이 남성 아직도 다른 돌싱한테 가서 순진한 척하면서 또 똑같은 방식으로 생활비 받고 있는 거 아니냐 걱정돼서 이 제보를 하게 됐다고 합니다.
아마 지금 이 남자의 여자친구가 그 안산 45 돌싱 옷가게일 수 있습니다.
그 여성 하나만 있으면 그나마 다행일 것 같습니다. 여러 명 있을 것 같고요. 좀 화가 나는 부분은 만약에 이자가 뭐 다행이긴 합니다만 목돈을 뜯어냈거나 아니면 뭐 결혼을 한다 그래서 폐물을 받았거나 예물 시계 같은 거 고가 이런 걸 받았으면 사기로 고소가 가능할 것 같은데 이런 좀 정도 있잖아요.
예.
그냥 뭐 면도기, 뭐 생활용품 이래서 이거는 사실 뭔가 반환 청구를 한다거나 형사 사건으로 만들기 면도기 정도 가지고는 그게 좀 어렵거든요. 그냥 자기 마음에 들어서 줬다라는 정도가 될 거기 때문에 아 이것도 처벌도 좀 아마 이것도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왠지.
아휴. 예. 교수님 선수입니다, 이거.
그렇죠. 근데 선수라는 표현을 쓰기에도 좀 창피한 것 같아요. 예, 정말 생계수단으로 이성을 만나면서 <laughs> 면도기, 비누, 로션, 유산균 이런 거 챙겨가지고 가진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정말 최고 찌질한 어떤 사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이 여성분 많이 배신감을 느끼시겠지만 이 여성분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사람을 만나신 거고 또 워낙에 똑똑하기 때문에 더 이상 착취당하지 않으신 거잖아요. 위로받으시고 이런 사람 더 이상 오래 안 만났다는 거에 의미를 두셨으면 합니다.
예. 그래도 빨리 좀 차단하셨습니다.
제보는 사건반장, 가족 여러분의 목소리를 사건반장에 들려주세요.